중앙선관위에 그 일시청이라는 1인 시위 청년단이 있습니다. 1인 시위 청년단이 서울 동부구치소 앞에서부터 중앙선관위까지 11시부터 1시까지 행진을 마치고 제가 이제 2시쯤 도착했는데 2시 한 20분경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울단이라고 해서 역시 20, 30대 청년단입니다. 이분들하고 같이 그 중앙선관위 부정선거 규탄대회 및 또 이분들은 이제 그 지금 수감돼 있는 서울구치소 앞까지 행진을 할 지금 이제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 이재범 교수님하고 저는 이제 거기 참석했다가 여기 오는 길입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딱 한 가지입니다. 공산주의라는 것은 사람의 도덕성을 아예 피폐화시키는 그러한 그 전제 폭군 전체주의 그 속성 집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산주의를 배격해야 하는데 이것은 북한 공산주의나 북한의 유일 사상 체계를 유일신 체계로 뭉쳐진 그 비정상적인 집단이나 중국 공산당이나 지금 비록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겉으로는 회복됐지만 과거의 그 조직에 아직 푸틴에 갖고 있는 러시아나 다 똑같은 속성을 갖고 있는 조직 국가 집단입니다. 우리는 이런 집단들이 우리나라에 호시탐탐 쳐들어와서 이제 거의 90% 능선을 넘어서 낙동강 전선까지도 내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무지 따지면 6.25 전쟁에서 따지면 부산 일부만 남고 거의 함몰 직전에 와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쳐부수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한테 기대지 말고 우리 스스로 쳐부시고 이재명서부터 끌어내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끌어내리는 방법은 우리가 정말로 자신감을 갖고 힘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는 도덕 기준이 있고 이재명 정부는 도덕 기준이 전혀 없는 쓰레기, 쓰레기 집단입니다. 맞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관세 협상이 어떻게 뭐 일주일 후에 이재명이가 가서 무릎 꿇고 그 타결을 하던 안 하던 간에 이재명이의 마음속에는 뭐가 들어와 있냐? 지가 적어도 미국 트럼프한테 대통령직 인정만 받으면 지 돈이 아니니까 뭐 몇천억 불, 지금 4,500불이에요. 벌써 4,500억 달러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478조입니다. 이게 아니 저 4,500불로 계산하면 530조고 3,500억 달러로 계산하면 478조입니다.
이 사실은 다 국민 세금에서 나가는 돈이에요. 나갈 돈이고, 일단은 기업이 출자 형식으로 타결되면 나가겠지만 그 부담은 고스란히 우리 국민 몫으로 남아있고 그만큼 우리가 피폐해집니다. 그자는 그러면은요, 기업의 출자 형식을 빌려서 그렇게 사정사정하면서 지가 애걸복걸 하려면은 국내 법이라도 제대로 정비를 해서 정말 우리 경제가 제대로 재도약하게끔 규제 해제를 시켜주는 게 아니라 거꾸로 아까 다른 뭐 젊은 분도 얘기했지만 법인세를 인상시키고 온갖 악법, 뭐 이사의 주주, 소액주주까지 책임을 지게 하는 그러한 상법 개정, 노동악법, 그다음에 또 일투표, 일주권 요 원칙에 어긋나는 집중투표제, 하다 하다 못해 손해배상 청구를 아예 책임을 못 지게 하는 노란 봉투법, 이런 것들을 지금 개정하려고 악발을 쓰는데 이것이 다 뭐냐? 한마디로 우리나라 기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기업 하지 말라는 얘기는 뭐냐? 지금의 재벌 소유 구조를 그대로 니네들은 갖고 그냥 무너져라 하는 얘기밖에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은 여기서 설 땅이 없으니까 장사를 접어야 됩니다. 그러면 기업들이 장사를 접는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에 소위 소속되어 있는 노동자들 아무 혜택이 없어요. 죽으면 같이 죽어요. 내가 이런 표현은 잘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기생충이 사람 몸에 기생하다가 사람이 죽어버리면 기생충 같이 죽는 겁니다. 똑같은 이치입니다. 국민은요, 국민 자체도 또 아주 가난해지고 비굴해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그런 과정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저항을 해야 될까요? 저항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까 결국은 이겁니다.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도덕적으로 뭐 완벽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숨겨진 두 가지의 목적이 있다 이겁니다. 자기도 알 거예요. 3,500불을 지금 현재의 언론에 나오는 것만 보면 소유권과 통제권을 미국이 갖겠다. 그 다음에 기업 수익의 90%를 우리가 가지고 가겠다. 그 다음에 투자처도 내가 결정하겠다라고 나옵니다. 거기까지가 이제 밝혀진 건데 쉽게 얘기해서 그거는 야, 돈 내 그냥 가져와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비굴한 겁니까? 근데 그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재명이를 보고 그렇게 했을까요? 물론 그런 것도 있겠죠. 이겁니다. 한국 국민들이 좀 각성해달라는 의사표시라 생각합니다. 화이팅!
빨리 이재명을 끌어내면 조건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좋아질 겁니다. 좋아집니다. 확실하게. 우리는 하루빨리 이재명을 끌어내야 될 책무가 있는 겁니다. 자, 트럼프가 한미 협상만 주도한 건 아니죠. 간접적으로 누구를 보냈습니까? 아까 장재원 박사님도 말씀했지만 모스탄, 존 밀스, 그다음에 그렛 뉴심, 브래들리 티어, 이 네 사람의 소위 대선 감시 관리단을 보냈습니다. 완벽하게 부정선거라는 것을 전 세계에 토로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이 사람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묵인 없이 그렇게 독자적으로 발설하고 독자적으로 회견하고 독자적으로 발표합니까? 아니죠! 이것이 또 다른 트럼프의 다른 측면에서의 우리의 지원법입니다. 직접적으로 나서서 내정 간섭으로 과거처럼 군정에 얽혀서 전부 다 때려치고 다 감옥에 가두고 쉽게 얘기해서 사법부 다 해체하고 중앙선관위 해체하고 이재명이 끌어내려서 국제사법재판소에 끌어서 아예 참수시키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도 시원하지가 않아요. 그 주체를 누가 해야 된다? 우리 국민이 해야 된다! 이겁니다.
벌써!
우리 국민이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분명하게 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있다! 할 수 있다!
제가 대표로 책임지고 여러분들을 이끌겠습니다.
파이팅!
간단합니다. 우리 국민들은요, 처음에는 가만히 있어요. 그러다가 이재명이 뭐하지만 한번 끌어내려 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국민들도 관망하던 사람들도 같이 동참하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면해산, 국힘당 전면해산, 헌법재판소 선관위 전면 해체, 사법부 100% 물갈이, 그 다음에는 이 수순이 되는 겁니다.
벌써! 파이팅!
아시겠죠?
벌써!
제1차적이 뭐다? 이재명이 끌어내리기다 이겁니다.
벌써!
제 말을 믿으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파이팅!
자, 구호를 두 가지만 외치고 물러나가겠습니다. 이재명 타도와 윤석열 석방, 이 두 가지만 간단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이재명 타도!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윤석열 석방!
감사합니다.
파이팅!